김수기님,
네.
따님이 두 권의 책에 집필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가족인 것을 이유로 이렇게 책을 막 만드셔도 됩니까?
의원님, 저기 집필하고 편집하고는 다릅니다. 집필은 저자를 얘기하는 거고 편집은 이 책을 만드는 과정을 수행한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아, 그거는 제가 아까 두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찌됐든 따님 모르셨어요.
예. 예.
그냥 아버님이 그냥 막 올려놓으신 거 이름, 그죠?
아, 제가 올린 게 아니고 실수로 그게 이제 다른 책 판권을,
자꾸 실수하는 소리 할 거예요! 뻔히 다 드러났는데!
아니, 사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보십시다.
예.
2007년도에 만든 문제집을 2023년도에 다시 출판을 했는데 이 책 얼마나 파셨어요?
그 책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팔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니고 데이터 복원을 하고, 아닙니다.
그러면 교과서 만들기 위해서 실적 만들려고 그럼 뭐 때문에 만들었어요?
아닙니다. 그것도 지금 세 번째 말씀드리는데요. 저희가 한국사 교과서를 만들면서 문제집이 좀 필요해서,
이 책 안 만들었으면 검정교과서 늘 자격이 안 되잖아요. 그죠?
아, 그거는 제가 검정교과서 출원할 때,
그러면 이거 어렵게 해서 표지가리까지 해서 만들었는데 왜 안 파셨어요?
그건 팔려고 만든 책이 아니고 데이터 복원을 해서 제대로 조판이 되는 거 확인하기 위해서 책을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아니, 왜 실적이 안 됩니까? ISBN을 정상적으로 받았고 또 국립도서관에 납품했고 납품 증명서가 있는데 왜 실적이 안, 그러면 실적이 뭡니까?
자, 김숙이님,
실적이라는 출판하는 실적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
김서림 씨가 본인 책임 편집자가 아니라고 발언을 했어요. 저 지금 의원들이 그 집필과 편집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속이려고 들지 마시고요. 김서림 씨는 책임 편집자가 아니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저기 양심에 한번 출판사 대표면 한번 양심을 걸고 얘기를 해보십시다. 우리가 2007년부터 22년 교육과정이 4번이 바뀌어요. 특히 역사교과서는. 그러면 16년 전의 책을 페이지도 그대로 내용도 그대로 해갖고 16년 전 책을 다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출판사의 대표로서 양심의 가책은 안 느끼셨습니까?
아, 그 책 출판 자체가 데이터 복원을, 예, 그리고 답변을,
자, 됐고요. 자, 됐고요. 됐고요. 자, 됐고요. 잠깐만요. 뻔하니까.
예,
그러면 이번에 검정교과서를 신청하기 위해서 이 2023년도에 만든 문제집을 중앙도서관에 납본을 하셨어요.
네,
이것은 저기 검정교과서 신청하려고 그렇게 하신 거죠?
아닙니다. 그 납본은 이제 자동적으로 출판이 됐으니까 납본 의무가 있는 거고, 예.
그 전에 세 개는 만드셨어도 그 납본 안 하셨잖아요.
아, 세 개는 데이터 복원에 실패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출판은 한 가지만 했습니다.
그러면 이 16년 전에 만들어 놓은 문제집을 가지고 검정교과서를 신청하고 따내셨는데 옳은 일이십니까?
아, 저는 그거 뭐 무리 없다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출판사에 그 저 책을 만드는 분의 기초적인 양심조차도 없어요.
그리고 지금 10년, 아까 뭐 16년이라고 했는데 10년 정도 이제 저희가 13년까지 판매를 했으니까 10년 정도 지난 책이지만은 내용 자체가 네?
자, 그러면 자, 16년 됐습니다. 16년. 그리고 자, 표지갈이 합법입니까?
네?
표지갈이 하는 거는 합법이냐고요. 그러니까 내용 똑같은데 표지만 가른 거가 그 합법적이냐고요.
표지가리가 아니, 표지가리도 합법적이 있고 합법적이 아닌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거는 합법적이에요?
그렇습니다.
왜 합법적이에요?
아, 저희가 그 표지가리가 아니고 이건 정상적으로 본문도 책을 다시 찍었고 표지도 다시 찍었고 조판 형태가 완전히 다른 걸 다시 찍어서 새 제품을 만든 겁니다.
아, 그러면 디자인만 바꾸면 안에 있는 내용은 똑같아도 표지갈이가 아닌 거예요? 예?
그거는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뭐가 다른 문제일까?
표지가리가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뭐 다른 책을 다른 회사에서 사가지고 우리 회사 책을 만들었다는 거 껍데기 바꿔서 만들었다 그런 게 문제가 되겠죠.
자, 잠깐만요. 저 교육부 장관님.
제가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자, 써. 교육부 장관님.
네네.
16년 전 책인데요. 디자인 바꾸고 앞에 표지만 바꿔요. 내용 단 한 줄도 안 틀려요. 이거 합법적입니까?
글쎄, 그 지금 이제 설명하신 거는 보면 이제 그 조판 그 절차에서 이렇게 그 과정에서 이제 그런 출판을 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전문적으로 좀 그 판정을 하는 분들이 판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10년 정도 지난 책이라고 하지만은
16년 됐어요.
그 내용 자체가 기본 요번에 개정 교육 과정에 딱 맞게 돼 있어서 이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부활을 한번 해가
교육과정이 4번 바뀌었는데 똑같아요?
예, 거의 내용 자체가 부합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 그건 확인해 보면 될 일이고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예, 예.
김건호 씨 나오셔요. 이 자료 띄워주십시오. 아, 이 자료 띄워줘요. 김건호 씨, 이 책 기억나시죠?
네. 어떤 책, 아, 왼쪽 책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연구용 도서. 선생님 연구용 도서.
예, 예. 예.
김건호 씨가 집필한 거 맞죠?
저 책은 제가 출판사에 확인을 했는데 24년 8월 초에 만들어진 책입니다. 그리고 교과서가 만들어질 시점이랑 거의 똑같으니까 당연히 양본은 똑같을 수밖에 없고요. 제가 초고를 제출한 시점은 23년 8월입니다.
그러니까 초고하고 이 내용이 똑같죠?
무려 1년 전입니다. 아니요, 다르죠.
아, 똑같아요.
전혀 다른데요?
똑같아요. 저희가 확인했어요.
아니, 저거는 24년 8월에 만들어진 책이니까
24년 8월에 만들었어도 이거 김건호 씨가 낸 초고하고 똑같아요.
제 초고를 갖고 계십니까?
봤습니다.
어디서요?
네, 아니 그거는 나중에 확인 드릴 거고요.
네.
자, 그럼 옆에 전시본 같지요?
아, 이 둘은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요, 요 책에 선생님 연구용 도서에 김건호 씨 이름 있는 거 알죠?
예, 그때 왜냐하면 저작자에서 빠진 시점이 8월 21일이니까요. 그 전에 만들어진 책이니 당연히 있는 것이 맞습니다.
네, 전시본에는 그 김건호 씨 이름이 없죠?
네. 그쵸, 네. 8월 21일 날 빠졌기 때문입니다.
네, 알겠어요.
네.
오승걸 씨 나오세요.
교과용 도서에 관한 규정 제38조 3호 저작자의 성명 표지가 검정 당시에 저작자와 다를 때는 검정 합격을 취소할 수 있다.
네.
여기에는 김건호 씨 이름이 들어갔고 전시본에는 김건호 씨가 빠졌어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검정 합격을 취소해야 될 사안이죠.
그 검정 합격 그 시기는 저희들이 관보에 게재한 8월 30일자로 기준으로 합니다. 최종적으로. 그러한 저희가 자문도 구해서 그런 8월 30일 날 이후에 그 저자명이 그 합격본과 그 실제 교과서에 달리 나타났을 때는 합격 취소 사유가 되지만 아마 그 이전에는 이러한 저자 변경이 가능한 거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자, 기본에 초고를 쓰고 이게 마지막 전시본이 되기 전까지 김건호 씨는 이 책을 집필을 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름만 빠진 거예요.
네.
그러면 상당한 검정 취소의 사안에 해당한다라고 보고요. 자, 오승걸 원장님, 16년 전 책을 가지고 표지갈이를 했어요.
네.
이거 사기친 겁니까? 아닙니까?
그 부분은 저희들이 좀 판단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 어렵습니까?
왜냐하면 저희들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검정 안내한 대로 납본 실적을 증명서로 제출받았는데 그 제출받은 시점은 저희들이 이제 합격 공고한 이후에 사실은 문제가 제기됐거든요.
자, 됐어요, 이제. 예. 이제 그랬어요.
네네.
몰랐어요.
네, 사실 모르는 겁니다.
몰랐어요. 근데 이제 알았어요.
네.
이제 알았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도 지금 아까 지금 그 발행사 측에서도 네.
이제 어떡할래요? 그러니까 잠깐만요. 이제 알았어요. 사기친 줄. 어떡할 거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사기인지 아닌지는 좀 더 그 이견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게 이거 7살 먹은 아이들도 아는 사기 행각이에요. 이거를 국가의 기관장께서 사기인지 아닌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우리 애들 뭐 보고 배워요?
그 예를 들면 국립중앙도서관 같은 데에서도 도서를 발행하면 그 납본이 들어오면은 증명서를 발급해 주지만 내용들은 살피지 않는다.
예? 자, 그러면 잠깐만. 예, 이용했어요.
이러한 것들도 저희들이 좀 확인한 부분이 있습니다.
내용은 안 살펴요?
네네.
내용은 안 살펴요? 중앙도서관에서 납본 받을 때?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스템 바꿔야 되는 거 맞죠?
네.
네, 그렇게 하고요.
네, 그거는 국립중앙도서관에서 해야 할 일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한국학력평가원이 이 책을 한 권도 안 팔았어요.
네. 네.
그러면 교과서 검정 신청할 때 한 권도 안 파는 책이 자격이 돼요?
저희들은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그 상황은 아니고요. 다만 교과용 도서가 채택이 이제 합격에 통과가 되면은 그 각급 학교들이 교과서를 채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저희들은 별도로 적기에 공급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은 발행사, 네네.
제가요, 너무 부끄러운 게, 잠깐만, 오승걸 원장님, 제가 너무 부끄러운 게 이게 만천하의 사기 행각이 짬짬이에서 이루어졌는데 국가기관이라는 사람들이 예, 바로 확인해서 조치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해야지 구구절절 변명 늘어놓고 있으면 아이들한테 도대체 뭘 배우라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네. 네. 네, 우리 문정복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